돈을 버는 사람과 진짜 부자가 되는 사람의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정답은 바로 파이프라인 수입입니다. 파이프라인 수입이란 내가 직접 일하지 않아도 꾸준히 들어오는 수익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임대 수익, 배당금, 콘텐츠, 저작권료와 같은 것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노동 수입에만 의존하지만 부자들은 파이프라인을 만들어 경제적 자유를 얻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돈이 스스로 일하도록 만드는 것이죠. 그렇다면 파이프라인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 첫째, 주식 투자로 배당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블로그나 유튜브 같은 콘텐츠를 만들어 광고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셋째, 부동산을 활용해 월세 수익을 얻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러 개의 파이프라인을 만들어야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가질 수 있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꿈꾼다면 한 가지 수입원에 의존하지 말고 파이프라인을 만들어야 합니다. 지금부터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은 현재 어떤 파이프라인을 만들고 계신가요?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